아직도 인간관계로 고민이신가요? 나이를 먹을수록 왜 이리도 인간관계가 어려운 걸까요? 직장 동료와 친구, 심지어 가장 가까운 가족들까지 정말이지 내 마음처럼 되질 않습니다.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는 걸까요? 프랑스 소설가 스탕달은 뛰어난 사람은 논리적인 두뇌와 뚜렷한 기질을 갖춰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뚜렷한 기질이란 사람을 웃게 하고 분노를 사그라뜨리고 기쁘게 하고 사람을 끌어당길 수 있는 신비한 매력입니다. 저도 모르게 갑자기 뿜어져 나오는 매력은 눈부시게 빛나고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상대방과의 공통점은 서로를 끌어당긴다. 말과 행동은 그 사람의 속마음을 반영합니다. 당신의 언어와 눈빛 등은 상대에게 우호적인지, 대화를 나누길 원하는지에 관한 정보를 상대에게 전달합니다. 상대방에게 거절당하길 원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사람들은 거만하고 도도한 사람과는 친해지고 싶어 하지 않습니다. 천팔백육십 년 미국 공화당 대통령 후보였던 링컨은 재벌가 더글라스와 선거에서 각축을 벌였습니다. 더글러스 측 사람들은 홍보와 연설을 위해 호화로운 경선 기차를 마련해 재력을 맘껏 과시했습니다. 그 가난뱅이 링컨에게 재력이 무엇인지 보여줄 겁니다. 이에 공화당 사람들은 링컨의 가난한 배경 때문에 지지율이 떨어질까봐 전전긍긍했습니다. 그러나 링컨은 더글라스의 재력 과시에 두려움을 느끼기는커녕 더욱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친구들이 마련해준 낡은 마차에 올라 각지를 돌아다니며 경선 연설을 했습니다. 자산이 얼마나 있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으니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내와 새아들이 제겐 값을 매길 수 없는 보물입니다. 업무를 보기 위해 빌린 사무실에는 책상 하나와 의자 세 개, 구석에는 큰 책꽂이 하나가 있고 책꽂이에 꽂힌 책들은 누구나 자세히 읽을 가치가 있습니다. 저는 가난합니다. 여러분만이 저희 의지이고 희망입니다. 링컨의 연설은 많은 서민층의 유권자를 감동시켰습니다. 그들은 링컨이 자기 편이라는 확신을 받았고 망설임 없이 링컨의 편에 섰습니다.
사람들은 공통점이나 비슷한 구석을 발견할 때 타인에게 친밀감을 느끼고 우호적인 관계를 형성합니다. 이를 심리학에서는 자기 사람 효과라고 합니다. 조건이 같은 상황에서 자기 사람 사이의 효과는 더 두드러집니다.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얻으려면 교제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할 때 친화력을 발휘해 서로 자기 사람이라는 신뢰를 쌓아야 합니다. 곡고하과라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곡조가 지나치게 어려워 따라 부르는 사람이 별로 없다는 뜻입니다. 대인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나치게 근엄함으로 사람들을 대하다 보면 사람들은 당신을 멀리서 바라볼 뿐 진심으로 마음을 터놓고 이야기하려 하지 않습니다. 사람들의 마음속에 친근함을 주는 존재가 되어야 다음 일의 진행이 순조롭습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공통점을 찾아내서 친화력을 높여보세요. 공통점은 학연, 혈연, 지연, 그리고 부부의 인연, 직장의 인연 등의 관계나 지향점, 흥미, 취미, 이익의 공통점, 가치, 단체나 조직에 소속된 관계 등 다양합니다. 공통점과 친절함을 결합하면 자연스럽게 조화로움이 형성됩니다. 솔직함은 상대의 마음을 여는 열쇠다. 대인관계에서 솔직하고 성실하지 않은 데는 두 가지 경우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가식이고 하나는 지나치게 조심스러워서입니다. 가식적이고 표리부동한 사람은 자신이 현명하다고 생각하지만 그런 행동을 장기간 지속하면 신뢰와 우애를 잃습니다. 지나치게 조심스러운 사람은 누구든지 마음을 터놓고 교류하기 어렵습니다. 솔직하고 성실한 건 개방적이면서 자신감 있고 자연스러운 상태를 드러냅니다. 솔직하고 성실한 모습은 가식, 투정, 질투, 의심, 허영심, 비겁함 등을 깨끗하게 벗겨내는 것입니다. 소개팅을 하는 남녀가 호숫가에서 만났습니다. 백칠십 센티미터 정도의 키, 까무잡잡한 피부, 깔끔하지 못한 옷차림의 남자에게 여자는 실망했습니다. 자신도 모르게 한숨을 쉬며 찬바람이 쌩쌩 부는 듯 냉랭하게 굴었습니다. 그녀의 마음속 백마탄 왕자는 키가 크고 잘생긴 데다 소탈하면서도 기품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여자는 자신처럼 예쁘고 다재다능한 사람과 이 남자는 어울리지 않는다고 생각했습니다. 남자는 여자의 냉담함을 느꼈지만 민망해하거나 자존심 상해하지 않았습니다. 시종일관 미소를 띠며 따뜻하게 말을 건넸습니다. 대화하면서 여자는 남자가 생각만큼 싫지 않았고 못생긴 외모에서 오히려 안정감을 느꼈습니다. 두 사람은 점점 많은 대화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연애는 해보셨어요? 한 번이요. 차였지만 머릿속에는 여전히 그녀의 그림자가 맴돌아요. 순간 여자는 우롱당하는 기분이 들면서 자존심의 상처를 받았고 말도 없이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다음 날 여자는 남자에게서 꽃다발과 편지를 받았습니다. 제게 실망하신 걸 압니다. 거짓말로 당신의 마음을 얻을 수도 있었지만 진정한 사람은 조금의 티끌도 용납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하고 진심이 담긴 편지는 여자의 마음을 움직였습니다. 이후 두 사람은 서로를 더 이해하게 됐고 사랑하는 사이가 되었습니다. 사람에게는 네 가지 심리적 공간이 존재합니다. 자신과 다른 사람이 모두 아는 개방구역. 다른 사람은 알지만 본인은 모르는 맹목적 구역. 다른 사람에게 털어놓은 적 없는 비밀 구역. 자신과 다른 사람 모두 알지 못하는 미지 구역입니다. 미국의 한 사회심리학자는 솔직하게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는 정도와 마음의 창을 활짝 열 수 있는지에 따라 소통의 효과가 다르다고 했습니다. 솔직하고 성실한 것은 단점을 드러내지만 쉽게 상대의 이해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솔직하고 성실하게 사람을 대하고 개방구역을 넓히면 기대한 교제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 됩니다. 효과적인 교제를 하려면 최대한 개방구역을 넓히고 맹목적, 비밀, 미지의 세 구역은 축소해야 합니다. 개방구역을 넓히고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것은 효과적인 교제 기술입니다. 대인관계는 상호작용의 과정이라서 당신이 개방하는 만큼 상대도 그만큼 개방합니다. 다른 사람을 알고 싶으면 먼저 자신을 솔직하게 드러내세요. 긍정적인 피드백과 상대의 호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첫인상은 당신 최고의 명함이다. 천구백오십칠 년 독일 심리학자 루친스는 짐이라는 학생 관찰을 통해 다음 두 가지 방식으로 심리 실험을 했습니다.
실험 일. 짐은 두 명의 친구와 따스한 햇볕을 쬐며 문구점에 갔다. 문구점은 사람들로 가득 차 있었고 짐은 점원이 자신을 알아보길 기다리면서 다른 사람과 대화를 나눴다. 실험 이. 짐은 학교에서 홀로 나와 햇살이 내리쬐는 대로의 그늘진 쪽으로 걸어갔다. 절대 다수가 실험 일의 짐을 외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실험 이의 짐을 내성적인 사람으로 평가했습니다. 두 단락을 함께 보여주면 먼저 등장한 단락으로 짐의 인상을 판단했습니다. 실험 일과 실험 이 중 어떤 단락을 앞에 두는지에 상관없이 나중에 보여준 단락의 영향력이 작았습니다. 이를 심리학에서 첫인상 효과라고 합니다. 사람들은 어떤 사람의 능력이나 성격을 평가할 때 주관적인 첫인상이나 어떤 특징에 의존합니다. 이미지나 지위와 역할로 그 사람의 능력을 평가하고 판단하는 것입니다. 당신이 어떤 사람을 처음 만났을 때 상대방은 처음 몇 초 만에 당신을 판정합니다. 첫인상은 선명하고 강렬하고 잊기 힘든 것입니다. 상대는 당신의 첫인상을 기록으로 보관해두고 이후 당신의 모든 행동을 첫인상과 결부하거나 첫인상에 끼워 맞춥니다. 첫인상을 다시 확립할 수 있는 두 번째 기회는 영원히 없습니다. 좋은 첫인상을 남겼다면 상대는 두 번째 만남을 반길 것입니다. 반대로 당신이 첫 만남에서 태도가 별로였거나 매우 나빴다면 노력을 들이지 않는 이상 두 번째 만남을 기대하기 힘듭니다. 누구를 만나든지 첫인상을 관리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하지만 첫인상으로 상대에 대한 결론을 내리는 건 너무 섣부른 판단입니다. 완전히 믿을 만한 것도 아니고 큰 오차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대다수가 본능적으로 첫인상을 따라간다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인정받고 싶다면 좋은 첫인상을 남기세요. 사소한 말과 행동이 당신의 이미지를 드러냅니다. 좋은 이미지를 가진 사람은 좋은 친구와 많은 발전 기회를 얻지만 잘난 체하고 예의 없게 행동하는 사람은 무능한 사람보다 더 최악의 결과를 맞이합니다. 좋은 첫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복장과 외모에도 신경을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을 낮추는 태도와 성실하고 진지한 미소를 보여주는 것도 절대 잊지 마세요. 그것이 당신이 걸친 그 어떤 명품보다 더 값지게 됩니다. 신사다운 매너도 필요한데 매사에 예의 있고 격식에 맞는 말과 행동으로 최대한 좋은 인상을 남기시길 바랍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있다. 맑은 물에 먹물 한 방울을 떨어뜨리면 바로 색깔이 변하지만 넓은 바다에 떨어뜨리면 바다는 여전히 푸른 바다색입니다. 왜 그럴까요? 포용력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익지 않은 보리는 위를 향해 뻗어가고 다 익은 보리는 아래로 고개를 숙입니다. 왜 그럴까요? 무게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어느 철학자가 한 이 말은 자신을 대단하다고 여긴다면 자신의 잠재의식과 그의 행동 반경에서나 가능한 일이고 자신의 울타리를 벗어나 사회에 나온다면 그야말로 별거 아닌 존재로 전락한다는 뜻입니다. 인품과 덕성에 밀접하게 관련된 명성과 지위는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능력이 많고 지위가 높고 부와 권력을 자랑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의 존중을 받으면 좋은 이미지를 구축할 수 있습니다. 조 루이스는 전설적인 헤비급 권투 선수입니다. 그는 연속으로 세계적인 선수들을 제치고 세계 챔피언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상대가 거의 없을 정도로 루이스는 최고의 전성기를 보냈습니다. 이천일 년 사월 남아프리카 챔피언십 타이틀 방어전에 출전한 루이스는 다시 한번 세계인의 관심 대상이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루이스가 무난하게 챔피언 자리를 방어할 거라 예상했습니다. 그러나 루이스는 이름조차 들어본 적 없을 정도의 무명 라마에게 충격적으로 패하면서 권투 황제라는 칭호를 넘겨주게 되었습니다. 이 경기 결과로 권투계는 잠시 혼란에 빠졌지만 라마의 승리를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이 챔피언 자리에 오를 것이라 예상하지 못한 라마는 원래 시건방졌는데 루이스를 이긴 후 점점 더 거만해졌습니다. 라마는 건방지고 무리한 말들을 루이스에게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대놓고 했지만 루이스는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더욱 기고만장해진 라마는 공공연하게 루이스를 겁쟁이라고 폄하했습니다. 라마의 행보는 여기서 멈추지 않고 티비에서 루이스는 이미 지는 해고 나야말로 진정한 권투 황제입니다. 라며 계속해서 도발해댔습니다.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루이스는 복수를 결심하고 자신의 기량, 속도, 기술을 최대로 올리기 위해 매일같이 노력을 했습니다.
마침내 칠 개월 후 복수의 기회가 찾아왔는데 경기 시작 전부터 라마는 자신에게 패했던 루이스를 얕보고 조롱했습니다. 루이스는 그동안의 겸손한 태도를 내려놓고 재빠르게 맹공을 퍼붓기 시작했습니다. 라마는 사 라운드를 버티지 못하고 루이스의 묵직한 스트레이트 한 방에 녹다운되고 말았습니다. 쓰러진 라마는 일어나지 못했고 루이스는 다시 챔피언 벨트를 손에 넣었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대단한 능력이 있다고 해도 넓고 아득한 우주에서는 큰 바다에 던져진 좁쌀처럼 미미한 존재에 불과합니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듯 능력이 출중한 사람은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그러니 스스로를 너무 대단하게 여기지 마세요. 그런데 반대로 자기 자신을 먼지처럼 아주 미미한 존재로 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것도 절대로 안 됩니다. 모두가 맡은 역할이 다르고 보이는 이미지의 차이가 있을 뿐입니다. 사람은 평등하고 하늘은 공평합니다. 내가 가진 패를 한꺼번에 보여주지 마라. 사랑에 빠져 있을 때 마지막 패를 꺼내지 않는 것이 자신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사랑에는 조금의 이기심이 필요합니다. 물불 가리지 않고 바치기만 하면 결국 더 상처받는 건 당신입니다. 개인적인 공간과 신비감이 있어야 신선함을 오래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버드 대학과 버지니아 대학의 심리학자들이 공동으로 연구한 보고서에는 상대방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보여주지 않아야 상대방은 당신에 대해 알고 싶은 욕망이 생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여러 연애 관련 서적에서도 상대에게 너무 빨리 자신의 마음을 드러내지 말고 내 사람인 듯 아닌 듯 애매하게 대하라고 조언합니다. 연애뿐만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어느 정도의 신비감은 필요합니다. 마지막 베일이 쉽게 벗겨지면 당신에 대한 호기심이 사라지고 사람들의 관심을 끌 능력과 가치를 잃게 됩니다. 이게 내 전부예요 라고 상대에게 말하는 순간 당신이 상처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세요. 해양에 관해 연구하던 어느 과학자가 무리를 지어 수면 위로 뛰어오르는 물고기를 발견했습니다. 그는 물고기들이 아주 민첩하고 뛰어오르는 것에 능숙하기 때문에 뛰어난 탈출 능력을 지녀서 포식자들로부터 쉽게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측했습니다. 그러나 관찰 결과는 완전히 달랐습니다. 물고기는 위험에 처해지면 서로 앞다투어 수면을 향해 뛰어올랐기 때문에 포식자들은 금방 이 규칙을 알아챘습니다.
포식자들은 일부러 교란작전을 펼쳤습니다. 함정에 빠진 물고기들은 본능적으로 수면 위로 뛰어올랐다가 중력에 의해 다시 아래로 떨어지는 순간 기다리고 있던 포식자들에게 잡아먹히고 맙니다. 어떤 사람은 이 물고기처럼 충동적이고 예민하며 판단력과 인내심이 부족해서 첫 만남에서 상대에게 모든 패를 보여줍니다. 물론 신비감을 유지하면서 매력을 충분히 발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먼저 당신이 패를 보여주지 않는 이상 그 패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없습니다. 삶에는 이성적인 계산과 사고가 필요합니다. 한 걸음 빨리 내디는 것은 잘못된 걸음을 내딛는 것과 같습니다. 정확한 때, 정확한 장소에서 마지막 패를 펼치세요. 그 패에 사람의 감정을 고조시킬 힘이 있을지 모릅니다. 인생에서 가장 대단한 사실이자 유일한 사실은 마지막 패를 너무 일찍 펼치면 삶에서 궁금증과 의미가 사라질 것이고 당신은 다른 사람 손에서 놀아나는 대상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막 시작한 이야기가 어떻게 끝날지 예측하지 못하듯 살아가면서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습니다. 인생의 열쇠는 당신에게 있습니다. 자신의 가는 걸음을 측정해서 어디로 갈지 계획하고 실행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순간에 결정적 수단을 꺼내야 합니다. 그러나 아직 그 순간이 오지 않았다면 서두르지 마세요. 오늘의 이야기 어떠셨나요? 매일 듣는 성공하는 삶의 지혜를 얻고 싶다면 주변 사람들과 공유를 통해 다시 한번 되짚어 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